요즘 시장이 불확실하고 위험하니까 안전하게 현금을 확보해두라고 하는 분들이 아주 많죠. 불확실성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니까 보유하고 있던 현금은 일단은 보유해봐라 라고 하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진짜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할 수 있는 주장이지만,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다 팔아 현금화한 다음 기다렸다가 저점에서 매수를 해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몇몇 계시던데 계좌 오픈 가능하신가? 정말 그분들 말씀처럼 현금이 안전한 자산일까요? 워렌 버핏은 주주서한에서 오히려 주식보다 현금이 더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에스앤피 오백은 팔십사에서 이천오십구로 상승했고 배당을 재투자했다면 총 만 천백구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달러의 구매력은 무려 팔십칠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사 년 현재 일 달러짜리 상품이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십삼 센트였다는 뜻입니다. 주식과 달러 사이의 이런 실적 차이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이천십일 년 연차 보고서에서 우리가 내린 투자의 정의는 장래에 더 많은 구매력을 받으리라는 합리적인 기대에 따라 현재 구매력을 남에게 이전하는 행위였습니다. 우리는 지난 오십 년에 대해 다소 색다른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컨대 국채처럼 가치가 미국 통화에 고정된 증권보다는 다양한 미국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편이 훨씬 안전했다는 결론입니다. 대공황과 두 차례 세계대전이 있었던 그 이전 오십 년에 대해서도 결론은 똑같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역사에 유의해야 합니다. 다음 세기에도 거의 틀림없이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주가는 현금성 자산보다 변동성이 훨씬 큰 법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현금성 자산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장기에 걸쳐 사모은 잘 분산된 저비용 주식 포트폴리오보다 말이지요. 경영대학원에서는 관례상 이런 내용을 가르치지 않으며 거의 예외 없이 변동성으로 위험을 측정합니다. 이런 교수법은 가르치기는 쉬울지 몰라도 완전히 틀린 방식입니다. 변동성은 절대로 위험이 아닙니다. 변동성과 위험을 동일시하는 일반 공식들은 학생, 투자자, 씨이오들을 오도합니다. 물론 투자할 자산의 보유기간이 하루나 일주일이나 일 년이라면 주식이 현금성 자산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이는 예컨대 투자은행 같은 기관 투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산 가격이 하락해 투자은행의 생존이 위태로워지면 주식을 헐값에라도 팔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가까운 장래에 자금이 필요하다면 적정 금액을 국채나 은행 예금에 넣어두는 편이 낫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 동안 투자할 수 있고 투자해야 하는 대다수 투자자에게 주가 하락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투자 기간 전체를 통해 구매력을 높이는 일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이들에게는 잘 분산된 주식 포트폴리오를 장기간에 걸쳐 사모으는 방식이 현금성 자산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만약 변동성을 위험으로 착각하면 투자자는 주가 변동을 두려워한 나머지 매우 위험한 선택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육 년 전인 이천팔 년에 전문가들은 주가 폭락을 한탄하면서 안전한 국채나 양도성 정기예금에 투자하라고 권유했습니다. 이들의 권유를 따른 사람들이 현재 은퇴자금으로 벌어들이는 소득은 아주 낮습니다. 당시 에스앤피 오백이 칠백 미만이었지만 지금은 약 이천백입니다. 당시에 무의미한 주가 변동을 두려워하지 않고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투자했다면 이들은 이후 인상된 배당과 늘어난 원금 덕분에 풍요로운 수익을 거두었을 것입니다. 물론 주식 투자자 자신의 행동이 큰 위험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빈번한 매매, 시장의 흐름을 예측해 매매 시점을 선택하려는 시도, 과도한 집중 투자, 펀드 매니저와 상담사에게 지급하는 과도한 보수, 빚을 내서 하는 투자 등입니다. 투자의 차입금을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시장에서는 어느 때나 온갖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찰리와 나는 물론이고 어떠한 상담사, 이코노미스트, 티비 해설가도 언제 혼란이 발생할지 말해줄 수가 없습니다. 시장 예측가들이 우리 귀는 채워주어도 우리 지갑은 절대 채워주지 못합니다. 앞에서 말한 행동들은 개인 투자자들만 저지르는 잘못이 아닙니다. 집단 전체로 보면 거대 기관 투자가들의 실적은 수십 년 동안 단순히 인덱스 펀드만 보유한 투자자들의 실적에도 오랜 기간 뒤처졌습니다. 이는 주로 보수 탓이었습니다. 기관들이 비싼 보수를 주고 컨설턴트들을 고용하면 이들은 비싼 보수를 받는 펀드 매니저들을 추천했습니다. 이는 바보들이 벌이는 게임입니다. 물론 실적이 매우 좋은 펀드 매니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단기 실적만 보고서는 그 실적이 운인지 실력인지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상담사는 높은 수익을 창출하는 솜씨보다 높은 보수를 받아내는 솜씨가 훨씬 뛰어납니다. 실제로 이들의 핵심 역량은 판매 기술입니다. 이들의 유혹에 귀 기울이지 말고 존 보글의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수십 년 전 벤저민 그레이엄은 셰익스피어의 말을 인용하면서 투자 실패의 책임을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브루투스여, 별이 정해준 우리 운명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잘못한 것이라네. 요약. 첫 번째, 워렌 버핏은 적립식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주식보다 현금이 더 위험하기 때문에 투자금을 안전자산에 배분하여 변동성을 줄이는 것이 아닌 잘 분산된 주식 포트폴리오에 투자하여 미래 구매력을 높이는 데 집중하라고 했다. 두 번째, 잘 분산된 주식 포트폴리오는 투자 전문가들에게 수많은 보수를 주고 컨설팅 받은 포트폴리오가 아니고 에스앤피 오백 저비용 인덱스 펀드를 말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